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생명의 장수 비결은 육체적, 정신적 건강이죠. 그럼 권력의 장수 비결은 뭘까요?
미천한 관리소장 자리도 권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관리소장의 장수 비결은 뭘까요? 모 과장이 인터넷에 이 문제를 제기했어요. 관리소장 목숨을 파리 목숨이라고 하는데 자기가 겪은 소장들은 다 장수해서 이상하다고요.
그의 얘기를 들어보시죠.
이름이 특이한 소장 일은 십사 년째 장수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밑에 주임들은 아주 자주 바뀌어요. 저도 거기서 일 년 뺑이 치다가 나왔어요. 거기는 세대 올라운드 서비스를 해주어서 영수증도 발행해줘요. 분배기, 감압변, 수전, 스위치, 콘센트, 누전 차단기 등 삼십 개 종목 일체를 교체해줘요. 과장인 저에게는 세대 일은 안 해도 된다고 했는데 여유가 되면 저도 세대 민원 일을 도왔어요. 그럼 주임들이 좋아했는데 소장은 싫어했어요. 왜냐면 제가 세대 일을 보면서 아니다 싶은 게 있으면 꼭 따졌거든요. 소장은 직원들에게 중이 저리 싫으면 떠나라고 외쳤어요. 소장 혼자 십사 년째 아주 잘 다니는 게 참 신기해요. 소장이 여소장은 전지를 직원들에게 시켰어요. 제가 나서서 화살나무를 잘라보니 이건 보통 힘든 게 아니라서 이건 우리가 할 게 아니라고 직언했더니 이때부터 사사건건 트집을 잡았어요. 너무 짜증나서 그만뒀는데 소장 이는 여기서 오 년 다녔어요. 소장 삼은 민주당은 빨갱이라고 막말했어요. 제가 민주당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빨갱이라는 소리가 부쩍 듣기 싫었어요. 이재명이 빨갱이래요. 어떻게 이렇게 막 말할까? 이 사람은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는 이 사람이 없으면 저 사람 욕하고 저 사람 없으면 이 사람을 욕했어요. 자존감이 얼마나 없으면 남을 욕하면서 자신을 높이려 할까요? 저는 일 년 채우고 나오면서 한마디 해줬어요. 이재명은 빨갱이가 아니고 당신이 빨갱이라고요. 이 빨갱이 소장 삼도 십 년째 왕처럼 잘 지내고 있어요. 사례는 소장들의 못된 점만 나열했기에 이들의 장수 비결을 정확히 평가하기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소장은 못돼 먹고 지독한 면이 있어야 장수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모든 면에서 천사 같은 소장이 있다면 과연 장수할 수 있을까요? 저에게 묻는다면 선뜻 긍정하지 못할 것 같아요. 권력 세계의 역사적 사례를 보면 권력을 지키기 위해 무지막지한 일을 벌이는 게 다반사잖아요. 북한 김일성 세습 권력의 장수, 러시아 대통령 푸틴의 장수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지 않나요? 저는 전형적인 사례로 중국에서 권력을 장기 집권했던 측천무를 언급하고 싶어요. 그녀는 중국 역사상 유일한 여성 황제로서 절대 권력을 휘둘렀던 여걸인데 무려 팔십이 세까지 장수했어요.
육십칠 세에 황제까지 되었는데 역사에 기록될 만한 호색가로서 숱한 남성들을 데리고 성생활을 한 것으로 유명해요. 칠십칠 세에도 식지 않는 성욕을 유지하며 특별 선발한 미소년들과 잠자리를 가졌다고 하죠. 그녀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 악독하게도 자기 친자식들도 죽였잖아요. 그렇지만 정치를 잘해서 백성의 생활을 풍요롭게 했으니 백성들이 볼 때는 영웅이지요.
관리소장이 장수하려면 독한 면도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물론 장수하시는 소장님들이 다 못됐다고는 할 수 없지만 거저 장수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